안녕하십니까. 정리남 청년 정책을 리뷰하는 남자 국형진입니다. 아, 드디어 이제 청년 사업들이 이제 봄물 터지듯이 아직 봄도 아닌데 막 나오고 있습니다. 네, 계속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광군 어, 군청 홈페이지 공지사항, 예, 공고 공시에 예, 백 호 청년 디딤돌, 아, 청년 희망 디딤돌 통장 운영사업 어, 대상자 모집 공고가 드디어 떴습니다. 아, 이거 얼마 준다고요? 예, 삼십육 개월 동안 매달 내가 십만 원을 저축하면 십만 원이 이자로 들어옵니다. 이율 몇 프로? 이율 백 퍼센트! 이율 백 퍼센트! 예, 여러분 주식할 생각 하지 말고 이거 하세요. 예, 주식 갖고 이율 백 퍼센트 못 맞춥니다. 네, 이거는 이율 백 퍼센트. 세상에. 네. 그래서 이 사업을 누가 신청할 수 있는지, 어, 어떻게 신청해야 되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신청 인원은 올해 백 명입니다. 백 명이고요. 어, 연령, 거주, 자, 자격 이 세 가지가 필요해요. 연령은 청년 연령이면 되고, 거주는 공고일 현재 영광군에 주민등록이 있는 자, 자격은 어, 취업한 사람 그리고 자영업하는 사람 둘 다 해당이 됩니다. 아, 노동자는요, 어, 상용직이든 어, 임시직이든 일용직이든 어, 공고일 기준 어, 최근 육 개월, 그 공고일 뒤쪽, 예, 지나간 과거 육 개월 동안 석 달 동안 일했으면 해당이 됩니다. 어떤 유형이든 다 해당이 되고요. 어, 혹시 저 지금 군생활 뭐 산업기능요원도 할 수 있고 뭐 사회복무요원 하고 있는데요. 이, 여러분 입대 시, 지금 현재 시점 이전 육 개월 동안 삼 개월 동안 일했으면 여러분도 해당됩니다. 그리고 사업자도 마찬가지예요. 개인 사업자 있으신 분 중에 신청 대상자가 누구냐면, 어, 여러분이 공고일 이전 육 개월 동안, 어, 삼 개월 이상 사업을 운영하신 분, 그렇죠. 작년 유월부터 나 사업 운영했어. 이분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유월, 아, 칠월부터, 작년 칠월부터 개업해서 운영했어. 그런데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이 부가세 소득신고를 하신 분에 한해서, 네, 해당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카드로 저 카드기 있어가지고 긁어서 매출 있는데요. 예, 됩니다. 왜냐면 카드 회사에서 부가세 자동 신고하니까. 아니면 전 카드기는 없는데 전자세금계산서 발행했어요. 예, 그분도 됩니다. 그런데 사업자는 있는데 나는 현금 장사만 했어. 이런 분들은 안 됩니다. 네, 부가세 증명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꼭 사업을 영위하신 분이면 됩니다. 아, 그리고 소득 기준이 있죠. 네. 어, 내가 일단 직장인이고 일단 사업자가 있었어. 그러면 다음 소득을 보는데, 어, 우리나라 주, 어, 기준 중위소득의 백이십 퍼센트까지 올렸어요. 기준을. 그래서 그 이하입니다. 옛날에는 이게 터무니없이 낮아가지고 백 퍼센트였을 때도 있었고 막 더 낮을 때도 있었어요. 근데 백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 인상이 되어서, 어, 지원받을 수 있는 청년층이 늘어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어, 나 이 인 가구인데, 어, 예를 들어서 결혼하신 청년이에요. 그러면, 어, 삼백칠십만 원, 세전 수입 삼백칠십만 원이 되면 여러분은, 예, 이 사업의 대상자가 됩니다. 삼 인 가족, 아빠, 엄마, 나 살고 있는데요. 예, 그렇게 되면 사백칠십팔만 원. 어, 결혼했는데 아이가 한 명 있어. 그래서 삼 인 가족이잖아요. 그래도 사백칠십팔만 원 이내의 급여를 받으신 분, 예, 월소득 기준입니다. 그러면 그분도 이 사업의 대상이 되십니다. 가족 그 소득을 전체 환산을 하기 때문에 우리 엄마도 벌고 아빠도 벌고 나도 버는데요. 그러면 될 확률이 낮겠죠. 네, 그래서 여러분의 소득 세전이 얼마인지 한번 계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가구 소득 인정액 확인 방법이 있어요. 확인 방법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기초생활수급자와 법정 차상위 계층 지원을 받으시는 분은 이미 소득 인정액이 확인이 됩니다. 아, 그런데 나머지 가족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이 사회보장 정보 시스템에 그 조회를 할 수 있도록 정보동의서를 써주시면, 어, 알아서 군에서 조회해가지고 여러분 그 소득하고 이런 그 사회적으로 지원받는 비용하고 합쳐가지고 소득 인정 금액 환산을 하니까요. 여러분 신청 서류 잘 작성해 주시면, 예, 정보 공유, 어, 정보, 어, 이 그 동의서, 정보 동의서, 개인정보 동의서 이런 것들 잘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신청이 안 되시는 분이 있어요. 음, 누가 있냐면 보건복지부에서 자산형성 지원 사업으로 희망키움 통장이라는 게 있어요. 이것도 다음 편에 제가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그거 사업 참여하시는 분들 안 되고요. 고용노동부에서 청년 내일 채움 공제라는 게 있어요. 이것도 비슷해요. 내가 얼마 넣으면 얼마 지원해줘. 이거 똑같은 건데 이것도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순천시, 영광군, 영암군에서 어, 일하는 청년을 위한 통장 지원 사업. 영광군은 이제 청년 희망 플러스 통장이라는 게 있어요. 혹시 그 사업 하셨으면 예, 그거 계속 하시면 됩니다. 이 말씀이 뭐냐? 청년 희망 디딤돌 통장은요. 어, 기존에 이 사업을 하셨든 아니면 이런 유사한 사업을 하든 자산형성 지원 사업을 하나라도 받으셨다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섯 번째, 마음이 아파요. 마음이 아파. 공무원 안 됩니다. 네, 공무원 안 돼요. 공무원 아닌 사람 됩니다. 어, 저는 군에서 보조금 주는 기관에 근무하는데요. 그분은 됩니다. 여러분 공무원 아니잖아요. 그죠? 위탁기관은 돼요. 위탁하거나 뭐 사회복지기관, 뭐 유치원 이런 거 다 됩니다. 네. 근데 학교 선생님 안 되겠죠? 무기계약직도 안 됩니다. 네, 이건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잠깐! 아, 제가 실수할 뻔했어요. 단 무기계약 신청자 신청 가능합니다. 정식만 안 됩니다. 무기계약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어, 다시 강조합니다. 무기계약직 됩니다. 네.
육 번 사치, 향락, 도박, 사행 등 비사회적 업종. 네, 이건 자세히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만, 어, 내가 하는 일이 조금, 음, 어, 내놓기 좀 창, 창피하고 이러면 안 됩니다. 네, 신청 제외 대상인지 모르고 신청하신 분들 걱정 마세요. 탈락시켜드립니다. 신청기간 및 제출 서류입니다. 신청기간은 이월 십구일까지. 신청기간 아직 안 됐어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 바로 신청 시작하시니까 여러분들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신청 주체, 신청자 본인이 직접 신청하시는 걸 원칙으로 합니다. 불가피할 경우 위임장에 그 인감을 날인해서 인감증명서 또는 서명증명서 첨부하셔가지고 네, 이렇게 부모님이 하실 수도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어, 방문을 해서 접수, 아, 하실 수도 있고 우편을 보내실 수도 있어요. 방문은 어디로 하면 좋을까요? 어디냐면요. 영광군청 이 층에 어디가 있냐면 인구 일자리 정책, 어, 실이 있어요. 거기 아니 어디야?
읍면사무소.
유후! 어디 있어? 어디 써 있어? 아, 밑에 있네요. 제가 말씀드린 부서는요, 관할한 부서고요. 접수처는 읍면사무소랍니다. 읍면사무소에 와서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누구한테 제출하시는지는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가서 물어보세요. 네. 아, 신청 서류입니다. 희망 디딤돌 통장 사업 신청서, 개인정보 수집 동의서, 사회보장급여 제공 신청서, 이거 왜 쓰는지 아까 설명드렸어요. 신고 재산, 아, 소득 재산 신고서, 이것도 본인이 접수 시 서명해서 제출하셔야 되고요. 등본 한 통, 가족관계 증명서 한 통, 노동경력 확인 서류, 재직증명서, 네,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이렇게 서류가 많아. 여러분, 삼백육십만 원이에요. 삼백육십만 원 모을라봐. 일 년 내내 모아도 힘드는 삼백육십만 원을, 어, 지원받을 수 있는데 열심히 해야 됩니다. 아, 이제 제출 서류는 상용직 임, 어, 임시직 같은 경우는요, 고용보험 피보험 자격 이력 내역서, 뭐 고용임금 확인서, 어, 이렇게 원칙은 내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이게 고용 피보험 자격 이력 내역서 아니면 고용임금 확인서 꼭 내셔야 되고, 어, 일용직도 마찬가지. 사업자는 사업자 등록 증명원, 그리고 부가세, 과세표준 증명원, 부가세 면제 사업자 수입 증명원 이렇게 있어요. 자, 이걸 어디서 받으면 될까요? 여러분, 우리나라는 예, 아이티 강국 아니겠습니까? 네, 그 홈택스 가면 다 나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예, 자, 그 공인인증서, 인증서 가지고 들어가시면 돼요. 국가 근로장학생, 아, 월별 출급부, 이것도 왜냐면 급여를 받았기 때문에 해당이 되겠죠. 군 복무자 및 대체 근무자는 어, 저 근무 중이에요. 군, 군복무 중이에요. 이거 그 근무기관 복무 담당자한테 작성해달라고 하면 군대에서도 인사계님한테, 옛날에 우리 인사계라고 불렀는데 지금 뭐지? 행정보급관인가? 잘 모르겠어. 어쨌든 군대 부-, 그 저기 있잖아요. 간부들. 네. 이렇게인가? 이렇게인가? 간부들한테 네, 달라고 하시면 줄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대리 신청 시 이제 위임장 필요하죠. 어, 학자금 등 부채를 보유하신 분은 기관에서 발행한 부채증명서 제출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왜냐하면 이제 학자금 대출 잔액이나 이런 걸 금융거래 확인서를 보면 이거는 소득이 아니라 반대 마이너스잖아요. 감안해 주신답니다. 전월세 거주자 가구 또는 무상 거주자들은 어, 전월세 계약서 사본 일부 하시면 되고요. 어, 아니면 이제 사용 대차 확인서, 무상 거주일 경우는 무상 임대 계약서라고도 합니다. 그거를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일월, 이월 일일부터 십구일까지 접수하고요. 이십이일까지 적격심사 아, 시작해서 삼월 십일일 날 끝납니다. 그러면 대상자 공고는 삼월 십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공고할 예정이고 삼월 말에 시행될 예정입니다. 서류 심사 및 소득 재산 조사의 경우 여러분이 이제 그 제출 서류를 기초로 저희가 조사를 하는데요. 사회보장 정보 서비스를 활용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정보 공유, 어, 동의해 주시면 확인할 수 있고요. 가입자 선정 같은 경우 신청 자격을 모두 그 충족하신 분들 중에 중위소득 대비 가족소득 인정액 비율이 낮은 자부터 우선 선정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가족 전체 소득을 다 계산해 보니 그 중에 낮은 순서대로 여러분이 선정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중위소득 대비 가구 소득 인정액 비율이 있어요. 이제 아래 기준이 있는데 동점자가 발생을 하게 되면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가구수 많은 자, 연령이 많은 자, 네, 이 순위, 우선순위를 주어집니다. 그래서, 어, 기초생활수급자인 분들이 이 저축을 통해서, 어, 기초생활수급을 탈출하실 수 있도록 좀 유도하려는 정부의 의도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지만, 예, 정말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어, 적립금 납입은 가입자는 본인 적립금을 매월 지정 입금일, 내가 월급이 이십오일이야. 그럼 이십오일 날 딱 자동이체 하셔야 돼. 그래서 개인 적립계좌에 이체를 해야 돼요. 네, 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 돈을 보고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 어, 내가 돈을 안 넣는데, 어, 이 사업에 선정됐다고 그 달에 월급, 아, 이, 월급처럼 이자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지원금이. 자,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이 잘못 쓴 건 여러분 책임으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입자로 선정된 후에 신청 제외 대상으로 확인된 경우 선정이 취소될 수 있는 점. 네, 그리고 본 공고는 사정에 따라 조금 변경될 수 있어요. 변경사항은 재공고하고 개별 통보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큐 앤 에이 한번 볼까요? 연령 조건이 통장 만기 시때까지 계속 신청돼야 되나요? 아닙니다. 공고일 현재 기준으로 갑니다. 주소는 영광군인데 다른 데서 일하고 있어요. 신청할 수 있나요? 네, 있습니다. 직장 소재지가 영광군이 아니더라도 본인 주소가 영광에 돼 있으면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며칠로 영광으로 이사 가려고 하는데요. 네, 죄송합니다. 먼저 오셨어야죠. 네, 노동 관련 금액입니다. 일당제나 시간제 아르바이트를 하는 경우 신청할 수 있나요? 네, 신청 가능합니다. 단 육 개월 중에 석 달 일했다는 걸 증빙을 하셔야 됩니다. 자영업자 할 수 있나요? Yes! 오케이, 가능합니다. 어, 이거 뭐 청년 노동자뿐만 아니라 청년 사업자까지 이제 다 신청할 수 있어요. 이게 이제 올해 좀 특징인데요. 단 여러분의 개업 기간 동안 삼 개월 이상 영업을 했다는 증빙이 필요하고 여러분의 부가가치 신고를, 부가가치세 신고를 통해서 수익 금액을 확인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사대보험에 가입된 경우 신청하실 수 있나요? 뭐 할 수 있죠. 사대보험 가입됐으면 그게 여러분 노동 경력을 인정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단 급여 내역에 대한 증빙을 포함해 주셔야 됩니다. 수습이나 인턴, 휴직 기간도 신청할 수 있나요? 네. 수습, 인턴, 휴직 다 근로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휴직했다, 그리고 수습 인턴했다라고 하는 부분만 증명해 주시면 됩니다. 최근 육 개월 동안 두 달은 상용직이었고 두 달은 임시직이었고 두 달은 집에서 쉬고 있어요. 할 수 있나요? Yes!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합쳐서 사 개월이잖아요. 그죠? 자, 소득 가구 관련입니다. 가구 인정소득은 무엇이고 어떻게 확인하나요? 가구 인정소득이란 여러분의 가족 구성원들의 전체 소득이 신고되어 있는 것들을 말합니다. 간편하게 말씀을 드리면, 그래서 여러분의 소득이 어, 예를 들어서 그 저기 근로소득이 됐든 아니면 금융소득이 됐든, 네, 뭐 사업소득이 됐든 어떤 소득이든 다 포함된다는 것, 예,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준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는 무엇을 의미하나요? 네, 우리나라 보건복지부에서 중위소득 기준을 매년 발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표에 나와 있는 대로 요 금액이 백 퍼센트 기준 금액이고 여기에 이십 퍼센트를 더하면 아래 금액이 되겠죠. 사실 백 퍼센트 금액을 보면 최저급여 수준이라고 보시면 이해가 쉬울 것 같고요. 거기에 약간 높기 때문에 어, 상당히 많은 분들이 해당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족원에는 누구까지 포함되나요? 잘 들으셔야 됩니다. 본인, 배우자, 일촌인의 직계 존비속 누구예요? 형제, 자매 한정됩니다. 네, 그 집에 어? 저 스무 살인데 스물한 살짜리 형이 있어요. 포함됩니다. 네. 어, 뭐 같이 살아도 뭐 사촌인데요. 그 사람은 포함 안 되겠죠. 왜냐면 어, 배우, 일촌인의 직계 존비속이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뭐 사촌 이런 사람들은 해당 안 됩니다. 형제, 부모 해당이 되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본인이 직접 방문해야 되나요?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편 방문도 가능하고 우편으로, 어, 낼 때 우편으로 낼 수도 있고 본인이 갈 수도 있는데 방문할 때 본인이 아니면 어떻게 해요? 네, 위임장 그리고 인감, 서명 확인서 첨부해서 가시면 됩니다. 아, 기타입니다.
희망 키움 통장, 내일 키움 통장, 뭐 이렇게 키우나? 청년 희망 키움 통장, 청년 내일 채움 공제 가입 대상이지만 가입하지 않았습니다. 신청할 수 있나요? 네, 가입할 수 있지요. 이미 가입한 경우는 안 되지만 한 번도 가입한 적이 없다. 가능합니다. 네, 다른 앞에 설명드린 다양한 유형의 청년 공제에 가입하신 분은 안 된다는 점, 어, 여러분이 혹, 혹시 모르니까 내가 다른 데 가입한 걸 이 사람이 어떻게 알지? 해볼까? 예, 여러분 백 퍼센트 걸립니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걸리니까 이 점 혹시 이미 다른 데 하셨으면, 어, 다른 지원 사업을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비사회적 업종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어떻게 판단하나요? 자, 여기서 검색 들어갑니다. 사치, 향락, 도박, 사행 등 비사회적 업종에 대한 관련법. 이게 시행산업통합감독위원회법하고 형법, 사, 사행행위 등 규제 및 처벌특례법에 사회통념 등에 따라 도에서 판단을 합니다. 도에서 판단을 하는데 이거 아까 말씀드린 법 있죠? 검색해 보시면 다 나옵니다. 다 나옵니다. 근데, 어, 사실 일반적인 직장, 제조업이나 서비스업인, 어, 서비스업 중에 이런 데들이 좀 포함이 좀 돼 있고 제조업은 전혀 없겠죠. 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 교육 관련된 데도 없겠죠. 그런데, 어, 본인 스스로 좀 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궁금하다 그러면 너무 이거 개인적인 부분이니까, 어, 이렇게 본인께서 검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어, 가입자 선정 및 추가 모집, 아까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한 번 더 말씀드려요. 신청 시 제출된, 어, 서류를 토대로 영광군이 검토를 거칩니다. 가입자로 선정되면 이후 절차는 어떻게 되나요? 여러분들에게 주민등록상 주소지 읍면사무소를 통해서 통장 개설 및 적립금 자동이체 적립 내역 확인 방법에 대해서 별도로 선정되면 안내해드리니까 기다려주시면 되고요. 신청했는데 이번에 선정되지 않았습니다. 또 모집하나요? 예, 그렇습니다. 매년 합니다. 혹시 조건도 다 맞춰지는데 소득 순위 때문에 잘 안 됐다. 내년에 다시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꿀팁 하나 드릴게요. 음, 여러분 제가 이거 비슷한 사업인데요. 지금 군에서 준비하는 되게 좋은 사업이 있어요. 네, 제가 또 알려드릴 거니까 혹시 이거 안 되면 그쪽으로 갑시다. 알았죠? 아쉬워하셔, 아쉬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 통장은 신청자 명의여야 되나요? 아닙니다. 아, 명의로 개설이 아니어도 됩니다. 통장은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적립 운영을 위해서 사전에 가입자의 동의를 얻어서 영광군 명의로 개설합니다. 어, 예금주의 가입자 이름을 덧붙여서 영광군 가로 열고 홍길동 이렇게 관리를 합니다. 가입자 명의가 아니므로 가입자가 임의로 적립금을 인출 해지 담보 제공들을 할 수 있는 권한이 없겠죠. 그러면 이 돈은 우리는 언제 만날까요? 여러분이 삼 년 동안 매월 십만 원씩 삼백육십만 원을 넣으시면 삼 년 후에 칠백이십만 원으로 새끼쳐서 한 번에 찾으실 수 있습니다.
어, 이자를 백 퍼센트 주니까 나는 한 백만 원 넣어볼라요. 이렇게 해도 되나요? 안 됩니다. 십만 원만 넣으세요. 왜냐면 그렇게 하시면 계획을 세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십만 원으로 예, 제한되어 있습니다. 어떤 방법으로 적립하는지 알 수 있나요? 통장이 개설되면 계좌번호 알려드리거든요. 가입자가 매달 그 계좌로 삼십육만 원, 아, 삼십육 개월 동안, 어, 매월 십만 원씩 이십일 일에서 이십오 일 사이에 적립을 합니다. 가입자 적립금은 반드시 그 기간에 넣으셔야 되고요. 자동이체 하셔야 돼요. 까먹으니까 자동이체 꼭 하시면 좋겠고, 적립금이 입금된 계좌에 한해서 자립지원금이 매월 십만 원씩 적립하므로 가입자가 적립금을 입금하지 않는 달에는 적립되지 않습니다. 까먹으면 십만 원이 날아갑니다. 지정기간에 적립금을 납입하지 못하는 경우 어떻게 되나요? 납입되지 않은 경우 해당, 해당 월은 적립금이 지원되지 않아요. 자립지원금도 적립되지 않, 않고요. 해당 월 이후 추가 납입은 원칙적으로 허용되지 않습니다. 전쟁이 나서 막 은행 시스템이 폭파되면 그때는 모르겠네. 근데 그거는 그런 거 아니면 안 됩니다. 다만 사업 대상자 편의 증진 및 미납 횟수 누적에 따른 중도 해지 발생 방지를 막기 위해서 미납금 소급 적립 제도를 시행 중에 있대요. 그래서 당해연도 미납분에 한해서 분기별 소급 적립을 허용하고 있으니, 어, 여러분이 못 낸 달에 그걸 제출하시면 됩니다. 일시중지 신청은 네, 어, 가능하고요. 근데 육 개월이 넘어서 두 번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어, 안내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이거 사실 그 요즘 주식이다, 부동산이다, 뭐 채권이다, 뭐 재테크하려고 눈이 다 시뻘겋게 살고 있는 것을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 사실은 청년에게 먼저 중요한 건 부채 해결과 그리고 시드머니를 만드는 겁니다. 어, 여러분 대출해가지고 주식하는 건 너무 위험한 겁니다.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어, 투자는 내가 없어져도 되는 비용으로 하는 게 맞고요. 그래서 청년은 처음에 자산을 만들어서 그 자산을 가지고 투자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걸 또 다시 적립해 놓으셔도 됩니다. 어, 여러분 마음입니다. 하지만 시드머니가 없다면 어떤 그런 재테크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의 처음 시드머니, 어, 이 사업과 함께 만드셔서 여러분이, 어, 안정된 재무, 어, 설계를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